자, 게부라 다음 갑시다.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노스페라두의 책. 우리랑 비슷하게 생겼다는데? 굶주린 것 같으니까 조심하래. 속도가 5 이상일 때 이 주사위의 위력이 올라가고요. 속도가 5는 아니네, 다행히. 방음막에 P2를 얻은, 아, 얘부터 읽어보자. P가 5 미만일 때 수치에 반비례해서 힘을 얻는다. 이게 뭔 말이냐? 그러니까 피가 적을수록 힘이 오른다는 거야, 지금? 힘 3 올랐네? 개세네, 그럼 지금. 갈증, P2가 이하일 때 갈증 책장을 사용합니다. 지금 썼네? 개세네. 50% 피 반피 까면 2페이지로 넘어가는 것 같고, 이 피의 연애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 어쨌든 지금 졸라 센 상태야. 애들이 다 세네. 힘 2네. 이거 그냥 후들 맞아야 되네. 피를 일부러 매겨줘야 되나봐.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쓰지 말고 일단 해보자. 아야, 너무 센데? <laughs> 아니, 힘3 진짜 말이 안 돼. 아, 야, 진짜 너무 아프다. 아! 좋아, 얘 이제 힘 없어졌거든? 그럼 이제 피해 연애를 쓰죠. 다음 막에 피해 5를 잃고요. 대세환경에게 난수병을 부여하고요. 아, 이거 피해를 부여하면 안 되는 거였냐? 잠깐만. <laughs> 난수병이 뭐야? 아니, 피해를 줘야 되는 거야, 안 줘야 되는 거야? 아, 잘 모르겠다. 피를 주면 안 됐나? 근데 어떻게 안 줘? 힘이 저렇게 센데. 뭐야, 코스가 없네? 아, 못 이겼어. 계열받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감이 안 온다, 잘. 뭐야, 흐트러진 걸려? 어허, 어렵다.
떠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얘 왜 갈증이 5됐냐? 합 해볼까? 상대 안 될 것 같긴 한데. 얘 흐트러진 걸렸네. 헐, 젠장한. 요거를 노려서 저거 하나, 왼쪽 걸 파괴하는 거야. 가자. 어, 안 됐어. 안 되네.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네. 상대 광역이었나? 원거리였나? 그냥 합을 할걸. 얘 그거 됐나 보다. 얘 몰라, 체력. 안, 얘도 죽어가고. 큰일 났다. <laughs> 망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지금 얘는 이제 유일 상태 됐지. 쓸 수 있네. 이제 내주고, 이렇게 가자. 왜 안 달아, 피가. 더럽게 안 다네. 어차피 죽었어, 얘. 힘 끌어올려. 일단, 애들을 피를 빼놓고, 싹싹싹싹 다 그어버리자. 나의 완벽한 계획. 요거로 피 빼고, 또 요거로 피 빼고, 그리고 돌진 쓰기. 피해 연애 썼네, 근데? 피해 연애, 몰라, 해봐. 요 정도. 이 광역끼리는 서로 안 싸워지네. 트로진 걸겠다. 나이스. 아, 이러면은 돌진이 안 먹히겠는데? 틀어짐. 한 방, 두 방, 세 방. 아, 까비.
얘만 뭐 해금 정도 써주고. 드로우가 안 들어왔네. 드로우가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clears throat> 근데 거의 죽은 듯. 아, 근데 이거 뭐냐. 피 50% 그거 있었네? 아, 박진아 죽일걸. 생각을 못했다, 이거. 아, 뻔짓했네. 괜찮아, 괜찮아. 지금부터 잘하면 돼. 어차피 게부라도 변신했다. 아, 왜 얘한테 들어와, 스킬이. 빛이 왜 이렇게 없어? 이렇게 가자. 와우. 이것이 힘4의 힘이다. 아이고. 좋아요. 흐트러짐 걸었고. 너무 늦게 나왔어. 광역. 취약 때문에 이거 맞으면 아픈데. 에고를 쓰면 모르겠는데. 일단 방어를 하고. 얘는 그냥 이만큼만 하자. 뭐야, 왜 광역기 안 들어와? 왜 안 써줬지? 야, 합 안 했나? 어, 얘 살았네? 아, 조금 꼬였는데? 얘 왜 흐트러졌어? 아, 골 때리네. 이거 되나? 너무 약한 것 같아. 그래도 어쩔 수가 없다. 혹시라도 얘가, 아, 아니다. 이렇게. 징. 뭐야, 왜 져? 뭐야? 내가 합을 이겼는데 왜 졌어? 왜? 얘 왜 지 혼자 싸우냐? 모르겠다. 알아서 해라. 뭘 알아서 해! 아, 이거 아깝다. <laughs> 아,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온다? 다시 가봐. 모르겠다. 요 정도. 아, 뭐 살면 어때?
아, 출혈 개 아프네. 남아 돈다, 남아 돌아. 얘 에고 생겼다. 피해 갈망 쓴다. 척결을 쓰고, 척결로 17, 21을 못 막잖아. 일단 해봐. 혹시라도 이길지도 모르잖아. 드로우 하나 보고 싶은데. 갈갈이 갈갈이 갈갈이. 아, 1차이 뭐야 이거. 죽어버렸네. 뺄 수 있을래나? 안 보여. 치아 이거. 근데 왜 비태금이 안 들어왔냐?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줘! 젠장. 어. 이게 아닌데. 뭐야, 얘! 왜 나 공격해? 특히 제일 센 개로 공격하네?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맞아줄 수가 없는데? 야, 이건 뭐야 또. 참을 수 없는 갈증. 어쩔 수 없다. 그냥 맞아줘. 허약일. 아이, 젠장. 극딜해! 이걸 빼고, 요걸 쓰자. 카드를 아껴. 빡! 아, 개 아파. 대절단! 착! 착! 짜작! 흐트러짐 정도 걸어줘야 돼. 좋아. 아, 아파요. 언제까지 이렇게 개난리 피우냐? 이제 안 피우나?
좋아요. 아, 빡셌다. 노스페라두. 자, 성공. 언어의 층 5층 됐다. 5층 되면 바로 또 그거 열리나? 난수병. 다음 막에 출혈 1부하고 피를 잃었고요. 뭔 말이야, 이거 잘 모르겠다, 야. 출혈이 부여된 대상을 처치하면 피수치라는 게 뭐야? 출혈이 부여된 대상의 공격 적중 시 피해량 2, 4 증가, 출혈 2, 5. 이거 출혈이 중요하네? 출혈 덱을 이쪽으로 옮겨야겠네, 호드에서.